제가 이번에 도쿄 여행을 갔다 왔는데 비싸지만 정말 마음에 드는 피규어가 있어서 들고 왔습니다. 가격은 35,000엔 정도 했고요. 한국에서 사면 한 52만원에서 53만원 정도의 예약을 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 저는 히어로 아카데미를 2기 나와 3기 나올 때 보다가 접고 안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 피규어를 사게 되면서 다시 보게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키하바라 코토부키야 매장에서 사왔는데 정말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실물도 너무 멋있어가지고.
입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이 제품은 히어로 데쿠의 헤드뿐만 아니라 미도리야의 얼굴 헤드도 같이 들어있습니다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아파트
열었습니다. 일단 이게 전부 다 이펙트 파츠고요. 크기는 이 정도로 상당히 큽니다. 그리고 그 머리가 고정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잘 고정이 안 되는데요. 잘 고정이 안 되는 이유가 이 미도리야의 얼굴 머리와 교환을 쉽게 하려고 이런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고정은 빡빡하게 안 되는데 이렇게 해도 떨어지진 않습니다. 근데 약간 이렇게 흔들리는 감이 있어가지고 이건 조금 단단하게 고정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했을 때는 떨어지지도 않고 별로 티는 안 나는데 약간 뻑뻑하게 고정 안 된다는 걸 일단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컬러 파츠를 모두 연결했습니다. 미도리야의 검은 채찍은 이 망토 뒤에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요. 나머지 클리어 파츠들도 다 연결했습니다. 일단 크기가 정말 큽니다. 거의 30cm는 되는 것 같고요. 캐릭터 자체도 크기가 큰데 베이스가 있고 이펙트 파츠가 있어서 훨씬 더 화려하고 커 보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듦새가 정말 좋아요. 한국에서 살려면 한 52에서 3만원 정도 했는데 그래도 그 가격이라도 이건 이 정도는 이런 피규어는 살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도리야의 머리를 장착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또 알아두셔야 할 게 있는 게 이게 무슨 파츠인가 했는데 이게 미도리야의 눈물 스티커라고 하더라고요. 이 피규어에서 미도리야는 굉장히 애틋한 표정을 하고 있는 헤드가 하나 들어있는데 어느 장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를 눈에다 붙이는 건데 이 정도는 같이 나왔으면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약간 있는데 그래도 피규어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선택하는데 큰 지장을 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인터넷에서 이 코토부키야 다크데쿠를 찾아봤는데 정보가 거의 없더라고요. 영상을 올리신 분들도 없고. 그래가지고 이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헤드를 이제 바꿔볼게요. 이렇게 미도리야의 눈물 스티커를 붙였습니다. 많이 티는 안 나요. 그래도 충분히 포인트가 될 만한 스티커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스티커 붙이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피규어에서까지 붙이게 될 줄은 몰랐네요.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미지로 봤을 때는 확실히 가면 쓴 게 나아 보였는데 이것도 정말 괜찮습니다. 이미지로 봤을 때는 이 어두운 부분이 카메라에 잘 안 잡혀가지고 별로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것도 정말 괜찮습니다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정말 괜찮습니다. 표정이 정말 울분에 찬 모습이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코토부키야 미도리야 피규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비싸게 구해야 하고 정보가 없어가지고 많이 고민하셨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